자, 토란대도 있고요. 자, 이게 토란대입니다. 토란대 사가지고 가는데요. 음, 깨도 나왔고요. 순창 장날 풍경. 자, 올해 처음으로 이렇게 순창에도 어, 꼭지 따진 고추들이 많이 나왔네요. 음. 어, 마늘도 나왔어요. 어, 보관을 잘 하셨네요. 어? 보관을 잘했어.
뭔 보관 잘하고
예. 빨간 우산에서 본 게로 다 빨갛네. <laughs>
저것이 이것이게도 요런 놈 사가지고 저런 놈 안 가져.
요, 지금 요것보다 이게 더 좋잖아요. 예.
근데 요런 놈 가져가지 한 가지.
그러니까 이게 진색이 들었고 이런 것은 색이 안 들었는데 고객님들은 자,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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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
응, 요색을 좋아해. 요색을 좋아해. 응.
요것보다 요것이 더 좋은데 검게 보인다고 안 가져가.
어, 요것이 좋아.
참 그것이 음, 대부분 이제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죠.
근데, 근데 빵거는 요놈이 좋대야, 새끼. 색이 좋, 요것이 좋대야.
<laughs> 색이 이게 노, 거의 노랑사리에 가깝다고요.
조금 맑아야 좋대야.
에, 맑아야 좋아.
<laughs> 어.
근데 아이고 참 깝깝하네.
근데 인기가 요런 놈이 많냐.
깝깝해.
저거보다.
그런 게 다 잘못 산다고요. 대부분의 고객님들이 고추를 볼지를 몰라. 그 눈, 눈이 그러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지.
그러죠.
예, 눈이 그래서 그걸 사라고 하는데 진짜는 이런 걸 사야 되는데 이렇게 진한 거 색이. 자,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하고 이거하고 어떤 게 더 좋아 보이세요? 이거하고 이게 더 좋은 겁니다. 이게 요건 색 안 나와요. 근데 대부분의 고객님들이 요것만 골라요. 색이 안 나와도 눈에 그냥 이쁘게 보인 게. 아, 이것도 지금 색초 수준은 안 되거든요. 예, 요것도 색초 수준은 안 돼요. 이보다 더 진해야 돼요. 요런 것은 색은 나와도 늦살이에요. 늦살이. 고추가 늦살이. 씨가 많아요. 빨간 우산 아래서 보니까 다 빨갛게 보이죠? 안 좋은 고추든 좋은 고추든. 음.
이런 건 이것도 만삼.